안녕하세요. 오늘은 역대급 정보를 제보받았는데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거입니다. 골드기어에 들어간 다음에 데이터를 끄면은 실버기어 제노가 나온다는 거. 야, 근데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 제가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데이터 와이파이 다 꺼버려. 자, 지금 껐거든요. 오른쪽에 보시면 동글뱅이 돌잖아요. 뭐야, 안 나오잖아. 낚시야? 아이, 이건 뭐야? 잠깐만. 그러면은 나갔다가 다시 한번 들어올게요. 여기서 매직 기어를, 아, 지금 렉 걸리네 이제. 어, 야, 야, 뭐야 이거? 실버기어 떴어요. 와, 잠깐만. 이거 누르면 이거지. 이거거든. 만약에 여기서 전체 보상 내역을 누르면 제노가 나오나요? 나오나요? 어? 아, 이거 넥슨이 이미 파일은 넣어놨는데 시간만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료 뽑기는 과연 나올지. 오, 관련 이벤트 미배치 문구까지 있는 거 보면은 여러분들 실버기어 제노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야, 지금 보시면 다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서 야, 이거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고 몰랐다면 따봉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뽑으면은 진짜 레전. 뭐야 이거? 호호, 잠깐만, 저 정지당하는 거 아니죠? 저, 저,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제가 저번에 제노 플레이 영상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는 타임 어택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이거는 이제 아무것도 꾸미지 않은 완전 순정입니다. 야, 지금 보시면 제노도 부스터 게이지 쫙쫙 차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 할 수 있다는 거. 야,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분이 타임 어택 진짜 순위권이거든요. 와, 이거 실화냐? 오호, 장난 아니네. 야, 제노가 지금 순위권이라면은 진짜 쓸만하다. 그런 거 한번 인정한 거 아닙니까? 오호. 와, 여기가 이제 떨어지는데, 이야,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원래 여기서 진짜 저 같은 초보분들은 떨어질까봐 부스터 못 쓰는데요. 이분은 그런 거 없습니다. 야, <laughs> 진짜 감탄만 나온다. 이거지. 여기가 이제 길이 좁은데, 와, 설마? 여기까지 통과하는, 어, 제노 괜찮네. 와, 일단은 제가 볼 때는 디자인이나 뭐 부스터 이런 거 굉장히 마음에 들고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제가 그거 보여드렸잖아요. 이제 출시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중국에서 시즌 원 때 나왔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도 시즌 원 때 나오지 않을까. 어, 제가 알기로는 세이버레드랑 제노랑 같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한국은 세이버레드가 조금 빨리 나온 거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야, 지금 보시면은 장난 아니야. 와, 지렸고, 와, 이거지. 그렇지.
와, 아니 제노가 이 정도면은 와, 이거 레전드 차 맞죠? 아, 맞아 맞아. 대단하네요. 야, 제가 이거 뭐 속도 테스트 요런 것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했으면 좋겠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끝났습니다. 깔끔했어요. 나이스. 현재 만 오천 원에서 늑대 로두마니를 드디어 얻었습니다. 뭔가 아재스러운데 어, <laughs> 자, 능력은 오, 높은 확률로 먹구름의 영향을 받는 시간 단축한데요. 나머지도 있는데 아이템전에서 한번 써보도록 하죠. 가자, 짜장면 배달. 저 마스터까지 왔는데 랜덤 큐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도 짜장면 배달 보고, 야 뭐야, 다 팬도야 이거 실화요? 자, 갑니다. 짜장면 버렁버렁버렁 출발합니다. 이 짜장면이 또 바나나를 먹으면 지뢰로 바뀌고, 그리고 자석까지도 황금 자석으로 변해요. 아, 근데 이거 아이템전은 진짜 터치 부스터가 너무 불편해. 저 지금 일 등 좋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그 엠블럼 있잖아요. 그 물파리를 잘 막아주는 엠블럼을 끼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얼마나 잘 막는지 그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좋았어 좋았어. 자, 지금 일 등 나이스. 우리 팀에 야야야야야야야야 오케이 막아주고 바나나 설치 이거지. 야, 이거 지렸다. 바나나 저기 깔면은 무조건 밟을 수밖에 없죠. 한 번 더 깔아버려. 좋았어. 자, 지금 굉장히 잘 가고 있는데, 야 이거 뭐야? 우리 팀에 버스기사 있나요? 단독 질주 가자. 좋았어. 아니 근데 제가 그 채팅을 봤는데 그 없어요. 저는 저는 바나나 껍질 밟으면 봐 뭐 이거밖에 없고, 우리 팀에 버스기사 있나요? 이게 없더라고요. 자, 일단은 지금 어 뒤에서 오고 있는데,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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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아까 로두마니 효과 이거 그냥 구름만 있을 때만 되는 건가? 오호, 자 나이스. 자, 여기로 와주시고 막아버려. 그 정도는 안 통하지. 이거는 뭐 다 retire 시킬 것 같은데 이, 삼 등이 몸빵을 엄청나게 잘해주고 있습니다. 이따가 제가 일 등 하다가 이, 삼 등으로 빠지는 전략 한번 알려드릴게요. 왜냐하면은 일 등 가면은 쉴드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 등은 쉴드가 없으니까 제가 일부러 빠진 다음에 일 등 밀어주는 거죠. 저는 쉴드로 막아주고, 그것도 이제 이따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지금 이 등이 좀 오는데, 어허, 이건 뭐, 야, 이거 제가 캐리하는 날이 오긴 오네요. 역시 짜장면 배달부. 자, 지뢰 깔고요. 밟아! 야, 이거 올리타 가겠는데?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한 번 더 드리프트 들어와. 나이스. 때려봐. 어헤, 그래도 이겼어. 바나나 껍질 밟으면 바보.
어, 이 맵이 나오네. 근데 캐릭터가 별로 효과를 못 보는 것 같아요. 이거 좋은 거 맞아? 지금 옆에 저거 스피드전 카트 실화냐? 일단은 짜장면 배달부 또 있고, 여허, 핑코도 있습니다. 저 친구들이 일단은 스피드가 빠르지만 이건 아이템전이거든. 일단은 제가 그러면 일 등으로 나간 다음에 바로 빠져서 이 등 전략, 그리고 우리 팀을 일 등으로 밀어주는 고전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좋았어, 좋았어. 자, 어, 예, 예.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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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브레이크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나이스. 좋았어. 지금 일 등으로 가고 있죠? 오케이. 여기서 지뢰 깔면은, 제발 엠블럼. 오케이! 이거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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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뭐야? 아하, 야, 야, 야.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자, 지금 완전 그냥 중구난방인데, 랜덤 큐에 또 묘미, 야, 이거는 진짜 고수다. 일부러 떨어지게 한 거잖아요. 야, 자, 드리프트 해주시고, 자, 여기 넘어가 볼게요. 자, 지금 이제 또 팔 등으로 내려왔는데, 바로 부스터 두 개 쓰고 일 등 갑니다. 가제, 좋았어, 좋았어. 자, 한 번 더 부스터, 가제. 아, 지금 너무 하위권에 있어서 부스터만 나와. 이러면 안 돼. 한 번 더, 가제. 좋았어. 여기서 이제 써주시면은, 야, 이건 뭐야? 우리 팀이 지금 일, 이, 삼 등 먹었고, 지금 물파리, 야야야야. 오케이. <laughs> 와, 엠블럼 지렸습니다. 나이스. 자, 지금 제가 일부러 공수를 하나씩 가지고 있잖아요가 아니라 뺏겼는데, 일단은 지금 이, 삼 등, 어, 중위권이 굉장히 치열하거든요. 엠블럼? 아, 못 막았어. 제발. 자, 지금 이제, 어야야야야. 오케이. 우리 팀이 또 일, 이, 삼, 사 등 다 먹었고요. 지뢰를 여기서 깔면은, 아, 우리 팀 밟진 않겠지? 제발. 밟지 마라. 어야야야야. 오호, 이거, 이거, 이거 위험해, 위험해. 지금 그러면 제가 쉴드가 있으니까 이 등으로 간 다음에 바로 일 등 밀어줄게요. 왜냐하면 일 등이 지금 쉴드가 없어. 어야야야야야, 뭐해? 빨리 와. 내가 밀어줄게. 왜냐하면은 바로 추월하려는 애는 물파리로 때려주고. 좋았어, 좋았어. 자, 지금 일부러 제가 밀어줬는데, 아, 와, 나를 안 때리고 일 등 때리네. 자, 지금 일부러, 야야야야야. 자, 여기서, 자, 됐습니다. 오케이. 야, 이거는 뭐 이겼네. 나이스. 어, 물파리 두 개야. 짜장면 일 인분. 한 번 더. 간짜장. 오케이. 나이스. 여러분들, 로두마니 어떤가요? 일단은 귀엽긴 한데 능력이 별로 <laughs> 어디다 쓰라는 거야? 스피드전에 쓰라는 건가? 자, 지금 이번 판은 이거는 부스터가 중요하잖아요. 왜냐하면 나중에 지름길이 있기 때문에 짜장면이 인기가 굉장히 많네요. 야야야야야, 지금 부스터 하나 먹어주면 좋은데, 야, 엠블럼, 야, 아, 두 번 다 막았으면 레전드인데 너무 아쉽고. 자, 여기서 일 등 맞춰줬어요. 자, 나이스. 부스터 떴고요. 에헤이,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부스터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아, 두 개. 오, yes, 두 개. 자, 이러면은 진짜 모릅니다. 어, 근데 지름길로 지금 상당히 많이 들어왔고, 여기서 부스터 한번 써주고 중간까지는 가줘야죠. 그 다음에 저 일 등 견제해야 돼. 빨리 내려와. 짜장면 일 인분 시원하게 어 맛있어 하면서 점프 잘 해주셨고, 일단은 제가 쉴드가 있어야 돼. 야야야야야, 어허, 우리 팀이 지금 맞았, 아, 야야, 나도 맞았네. 어, 지금 일단은 부스터로 지름길 한번 더 가면은 확실하게 일 등을 굳히지 않을까. 자, 나이스. 아, 구름 한번 쓰고요. 아, 예, 예. 로드만이 그렇게 엄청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좋았어. 자, 지금 일, 이 등이, 와, 이거는 진짜 환상. 제일 좋은 조합이죠. 서로 번갈아 가면서 쉴드 쓰고 공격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야, 뭐야, 저 언제 왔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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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위험하다, 위험하다. 지금 아까 그 전략 한 번 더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야, 야, 막아주고. 어허, 좋았어, 좋았어. 와, 이거 몇 번 공격이야. 어, 야, 야, 이, 삼 등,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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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자, 물파리로 일단은 견제했는데, 이거 갖고는 안 되지. 잘하면 져요. 일단은 뒤에서 무조건 지원, 뒤에서 지원. 지금 내가 빨리 가야 되는 게 아니라, 아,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제발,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오케이! 와, 잘 들어갔다. 와, 깔끔했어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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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짜장면 지갑이요. <laughs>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